네. 자, 462페이지 펼쳐주시면은 첫 번째로 나오는 게 약간 무시무시한 케이블의 약호 같은 것들이 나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이걸 다 외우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것들을 다 외우지 마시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리는 방법은 이거는 그냥 안 보시는 것을 아예 추천드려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가년도 문제를 푸시다가 이런 친구들이 나올 거란 말이죠. 예를 들어서 다음 약호를 보고 명칭을 쓰시오, 혹은 명칭을 보고 약호를 쓰시오, 이런 식으로 해서 문제들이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은 그런 문제들은 그냥 여러분들이 이 페이지에 있는 이 표에다가 옆에다가 체크만 하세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체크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혹은 이렇게 체크하는 것보다 우리가 횟수를 알기 위해서 이렇게 혹은 뭐 바를 정자를 써가지고 이런 식으로 체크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냥 요거를 외우지 마시고요. 그래서 그냥 체크만 다 끝나고 나서 여러분들 시험 치기 한 일주일, 2주일 전에 체크가 많이 되어 있는 친구들 위주로만 봐주시면은 이 친구들에 대해서는 크게 부담감 없이 가져갈 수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체크만 하고 넘어가자라는 거죠. 그래서 이 많은 내용들을 언제 어느 세월에 다 외우겠습니까? 맞죠? 그래서 이렇게 체크만 하고 넘어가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약간 팁 아닌 팁을 드리자면은 이 케이블의 약호들이 어떤 그 뜻들을 다 상징하고 있는데, 모든 뜻이 다, 이 알파벳이 다 똑같은 뜻은 아니지만은 대표적으로 이제 그 대부분이 뜻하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이제 뭐냐면은 V라는 친구인데요. 자, V는 이제 V지 않습니까? 그래서 비닐, 네, 비닐이 여러분들 영어죠. 그래서 비닐의 약호가 바로 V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 많이 나오는 게 이제 C라는 친구인데요. C는 가교 폴리에틸렌. 자, 가교 폴리에틸렌 혹은 클로로프렌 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은 가교 폴리에틸렌으로 나오기 때문에, 클로로프렌은 그냥 참고만 조금 해주시면 좋겠네요. 자, 그 다음에 우리 E라는 친구가 있는데요. E는 폴리에틸렌이 되겠습니다. 네, 폴리에틸렌이 되고, 그리고 O 같은 경우는 옥외용, 아우터라는 뜻으로서 옥외용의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크게 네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자, 이 네 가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 V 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비닐이고 C 나왔다 해서 무조건 가교 폴리에틸렌 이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대부분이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더라. 그래서 참고용으로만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예를 들어서 V, V가 나왔어요. 그럼 얘는 비닐이 두 개가 들어가는 친구다라는 거. 그래서 VV 같은 경우는 나중에 나올 건데 비닐 제어, 비닐 sheath 케이블 뭐 이런 식으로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CV 같은 경우는 가교 폴리에틸렌 비닐이 되겠죠. 그래서 CV는 가교 폴리에틸렌 절연 비닐 sheath 케이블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EV는 EV 포켓몬 아닙니다, 여러분들. 폴리에틸렌 비닐 이런 식으로 우리가 진행이 돼요. 자, 그래서 지금 당장 봤을 때 여기 나와 있잖아요. 우리 외치는 거 EE 나와 있죠. 그래서 EE는 E 폴리에틸렌 그리고 폴리에틸렌이라고 해서 폴리에틸렌 절연, 폴리에틸렌 sheath 케이블이라고 나오고요. 자, 그 다음에 EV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죠. 폴리에틸렌 절연 비닐 sheath 케이블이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DV는 이거는 우리가 필기에서 했다. 맞죠? 어떻게? 인입용 비닐 절연 전선. 우리 가공 인입선 그 5과목 설비에서 다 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CV가 나왔네요. 자, CV 뭐예요? 가교 폴리에틸렌 비닐. 자, CV10도 역시 마찬가지로 가교 폴리에틸렌 비닐이 되고요. CVV인데 그럼 가교 폴리에틸렌 비닐 비닐이네요. 맞죠? 근데 얘는 비닐 비닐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C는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은 여러분들 이 C 뒤에 숫자들이 있지 않습니까? 1, 10 맞죠? 자, 얘네들은 0.6에 1kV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자, 이 0.6에 바 1, 이 뜻이 뭐냐면은 앞에 나와 있는 것은 자, 여기에다가 적을까요? 자, 0.6 1 kV라고 하는 것은 <clears throat> 앞에 나와 있는 이 친구는 상전압이 되겠고요. 얘는 선간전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것을 또 다르게 또 똑같이 표현을 한다면 얘는 단상일 때, 얘는 삼상일 때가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단상일 때 우리가 어차피 대지하 전선이니까 상전압이고, 삼상일 때 우리가 L1, L2, L3 선간까지 나오는 거 아니겠습니까? 삼상일 때. 그래서 얘네 상전압으로 단상으로 쓸 때는 0.6kV까지 쓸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삼상 전원으로 쓰게 되면은 1kV까지 쓸 수가 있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는 요 수치까지 좀 암기를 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CV1 같은 경우는 0.6에 1 가교 폴리에틸렌 절연 비닐 sheath 케이블이고, CV10은 0.6에 1을 곱하기 10, 10배를 한 거예요. 그래서 6에 10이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C가 나왔지 않습니까? 맞죠? 가교 폴리에틸렌이라는 말은 없지만은 이 0.6의 1이라는 친구가 계승이 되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우리가 보았을 때 지금 약간 또 하나의 특징성이 있는데 뭐냐면은 이 두 글자짜리 친구들을 나누게 되면요. 앞에 있는 친구는 다시 앞에 있는 친구는 절연, 아이고, 앞에 있는 친구는 절연이라는 뜻을 다 가지고 있어요. 뒤에 절연이라는 말이 붙게 됩니다. 맞죠? 그래서 가교 폴리에틸렌 절연, 가교 폴리에틸렌 절연, 비닐 절연, 비닐 절연, 폴리에틸렌 절연, 폴리에틸렌 절연이라고요. 맞죠? 그 다음에 이 친구들이 케이블이다 라고 하면은 sheath가 뒤에 있는 글자는 sheath가 붙게 됩니다. 어떻게? 비닐, sheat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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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eath 이런 식으로요. 맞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전선의 약호라고 하는 것은요, 사실 이 전선이 어떠한 생김새로 그리고 어떠한 구조로 나타내는지를 나타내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CV라던가 VV라던가 이런 친구들은 사실 약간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절연과 sheath에 대해서 우리 한번 볼 필요가 있는데요. 자, 케이블의 구조는 되게 여러 가지의 케이블이 있기 때문에 제가 뭐 딱 하나를 그냥 예시를 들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케이블은 우리가 보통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자, 이 안에는 또다시 절연이 있는 친구들로 절연 전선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고요. 혹은 그냥 동선들이 쭈루룩 이렇게 연선으로 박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케이블들을 한번 또 절연에, 아니 피복을 씌우는 경우, 피복을 씌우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은 이 절연 전선 요 세 가닥이 얘네들이 이렇게 일직선으로 쭉 가는 것이 아니라 얘네들이 꼬여서 살짝 우리 꽈배기처럼 살살 꼬여가지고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 꽈배기처럼 꼬여 있는 곳에다가 한 번 더 이 굉장히 절연성이 뛰어난 친구로 가득 메워주는 거예요. 그래서 가교 폴리에틸렌이라는 친구를 이용해서 가득 메워준다거나 혹은 폴리에틸렌이라는 친구를 이용해서 가득 메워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는 절연층이라고 하게 돼요. 네, 절연층이라고 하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에서 피복을 한 번 더 감싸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피복을 감싸는데 우리가 그 케이블에서는요, 피복이라고 하지 않고 얘를 뭐라 부르냐? sheath라고 부릅니다. 뭐라 부른다고요? Sheath. 자, 그래서 이 CV1이라고 하는 친구는 일단 C가 들어갔으니 원이 들어갔으니 0.6에 1kV에다가 가교 폴리에틸렌 절연 비닐 sheath 케이블이 되는데 가교 폴리에틸렌으로 어떻게 했다? 가교 폴리에틸렌으로 절연을 했다. 와, 발음이 되게 어렵네. 네, 가교 폴리에틸렌으로 가득 메워 넣었다. 이런 뜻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V, 비닐로서 피복을 했다. sheath를 비닐의 재질로 했다더라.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뭐 가운데 그 통신선의 유도장애들을 없애주기 위해서 쉴드 선을 쓰거나 차폐선들을 우리가 여기에다가 메꾸기도 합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우리 케이블의 약호에는 잘 들어가지 않으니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크게 두 가지로 어떻게 안에 절연층의 재질과 피복의 재질로서 그 전선의 약호들이 정해진다더라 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혹은 이 전선의 재질에 따라서도 약호가 달라지는데요. 어떻게 달라지냐면은 바로 이런 친구들, AL이 들어가는 친구들. 자, AL은 뭘까요? R 아닙니까? 맞죠? 그래서 알루미늄이 되겠습니다. 우리 화학기호. 자, 그래서 알루미늄이에요. 알루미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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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체까지. 자, 근데 얘가 뭐냐면 O, O, O가 들어갔죠? 자, O, 네, 뭐예요? 옥외용이 되겠습니다. O니까 옥외용이 된다는 거죠. 아무튼, 네. 그래서 옥외용이 들어가는데 C가 있네요. C 들어가면 뭐라고요? 가교 폴리에틸렌. E가 있네요. E 들어가면 뭐라고요? 폴리에틸렌. W, W는 여러분들 V를 두 개 합친 거 아니겠습니까? 맞죠? 그래서 비닐입니다. 비닐, 비닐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비닐. 자, 근데 OW 같은 경우는 옥외용 비닐 절연 전선, 우리 필기에서 정말로 많이 본 전선 아니겠습니까? 맞죠? 그래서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고요. OC, OE 똑같아요. 옥외용, 옥외용, 폴리에틸렌, 가교 폴리에틸렌, 폴리에틸렌 이런 식으로 된다더라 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ACSR이라고 하는 친구 역시 우리가 어디에서? 필기에서 많이 봤던 친구입니다. Aluminium conductor steel reinforce라고 하는 강심 알루미늄 연선이 되겠습니다. 우리가 송전선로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전선이 된다더라. 가공전선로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전선이 된다더라 라고 했지 않습니까? 맞죠? 그래서 요렇게 되는 것들 알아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우리가 정말 중요한 선이 있는데 뭐냐면은 앞에 여러분들이 변전설비인가요? 수변전 설비를 듣고 오신 분들은 여기에 익숙한 그 케이블이 하나 보이실 겁니다. 뭐예요? 라고 하면은 이 친구가 있죠.
자, 동심, 중성선, 차수형 전력 케이블 혹은 동심, 중성선, 수밀형 전력 케이블. 사실 이 친구가 더 익숙하죠. 체크를 잘못했네. 자, 동심, 중성선, 수밀형 전력 케이블인데 C, 동심이란 뜻이고요. N, 중성선이 있다라는 말이 되겠습니다. 자, 이래서 무슨 말이냐면은 C라는 전력선들이 가운데 이렇게 모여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배치는 아니에요. 아시겠죠? 이런 배치는 아니고 이 가운데 엄청나게 많은 선들이 배치가 되어 있다라고 봐주시면 되겠고요. 너무 꼴보기 싫으니까 다시 그려드릴게요. 약간 연선으로 모여 있습니다. 그냥 세 가닥만 하죠. 네. 자, 그 다음에 N, 중성선이 있는데 이 중성선 같은 경우는 이렇게 외피에다가 이렇게 무수히 많은 전선들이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전선으로 봐주세요. 네. 그 다음에 CV 뭐예요? 가교 폴리에틸렌으로 채워 넣었구나. 그 다음에 피복은 sheath는 뭘로? 비닐로 했구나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W 뭘까요? Waterproof 혹은 water protector라고 하는 우리 방수가 되겠습니다. 맞죠? 근데 방수는 두 가지의 형태가 있어요. 차수형도 방수고요. 사실 얘도 방수형이고 얘도 방수인데 차수형과 수밀형의 차이는 우리가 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얘는 생활방수, 얘는 생활방수고 얘는 완전 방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CNCVW 전선을 많이 쓴다라고 했는데 이 CNCVW 전선은 어디에 많이 써요? 그렇죠. 지중전선로로 우리가 사용할 때는 CNCVW 전선을 많이 써요. 화재의 우려가 많은 곳에는 CNCOW 맞죠? 그래서 FR, 죄송합니다. FR CNCOW 난연성 친구를 사용하지 않습니까? 맞죠? 그래서 얘는 지중전선로, 얘는 가공전선로에 사용하는 전선이구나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이렇게 봐주면 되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제가 열심히 설명을 드리긴 했지만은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자? 여러분들 아 그렇구나 하면서 틱틱틱틱 넘어가면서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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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겠죠? 간연도에 나오는 친구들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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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가지고 많이 나오는 친구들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바로 밑에, 바로 밑에 또 케이블의 약호가 또 나오죠. 자, MI 케이블 정말 익숙한 친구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필기에서 많이 나온 친구인데 mineral insulation 케이블이에요. 맞죠? 자, 근데 mineral insulation 케이블이지만은 여러분들 저는 만약에 이게 시험에 나오잖아요. Mineral insulation 케이블이라 적지 마시고요.
무기질 절연 케이블이라고 적어주세요. 우리 한글로. 어차피 똑같아요. 똑같은데 왜냐하면은 제가 필기에서 설비 법규 강사 아니겠습니까? 맞죠? 자, 그래서 교수죠. 네. 자, 그래서 무기질 절연 케이블인데 이 설비가 KC로 바뀌고 난 뒤로부터는 원래 KC 전에는 mineral insulation cable이라는 단어가 있었지만은 KC로 바뀌고 난 다음에 KC에서는 이 친구가 전부 다 사라지고요. 전부 다 요걸로 이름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실기에서도 실기도 웬만하면 법규에 맞춰서 문제가 제출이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무기질 절연 케이블이라고 적는 것이 훨씬 더 확실하고 정확한 답이 되지 않겠습니까? 맞죠? 그래서 MI 케이블이 나오면은 mineral insulation cable도 좋지만은 내가 기억이 난다면은 이것을 무기질 절연 케이블이라고 쓰는 것이 좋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NR 케이블이 나오는데요. NR 케이블은 도면에서 정말로 많이 나오는 전선이 되겠습니다. 자, 이 NR 전선은 우리가 N, normal이라고 생각을 해주세요. 자, 그래서 얘는 일반입니다. 그래서 일반용 단신 비닐 절연 전선인데 앞에 있는 이 450에 750도 굉장히 중요하니 반드시 알아주세요. 자, 그래서 이 친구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옥내 배선에서 많이 사용하는 전선이 되겠습니다. 실제로는 HIV라고 하는 내열성이 아주 뛰어난 전선을 쓰지만 우리가 기사 실기에서는 일반적으로 옥내 배선에 사용하는 전선으로서는 NR 전선을 쓰게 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도면 같은 경우는 나중에 여러분들 배우게 되겠지만 우리가 옥내 배선을 어떤 식으로 공사를 하는지에 대한 내용이 주가 됩니다. 자, 때문에 우리가 그 문제에서 어떤 옥내 공사에 대한 도면을 던져주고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 전선으로서 옳은 것은 어떤 전선을 써야 되는가 뭐 이런 식으로 문제를 많이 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NR 전선이라는 약호를 반드시 알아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NR 전선을 우리말로 써라, 약호로 써라 라는 말도 나오기 때문에 450에 750 일반용 단신 비닐 절연 전선이라고 외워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비전으로 외웠습니다. 예. 우리가 비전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맞죠? 그래서 일단 비전을 갖고 간다라는 거, 비전 함부로 쓰면 안 되죠. 그리고 그래서 일단 비전이라고 가져가 주시거나 아니면은 일반용 단신 비닐 절연 전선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NF 있는데 유연성 단신 비닐 절연전선, 그 다음에 NFI 뭐 70에 90에 70에 90 나와 있는데 이거는 온도에 따른 내용이 되겠습니다. 전선의 허용 온도요. 근데 크게 중요하진 않고요. 그 다음에 OC, OE, OW, VCT, 그 다음에 VV 있는데 CT가 있죠. 이것도 우리 필기에서 정말로 많이 나왔던 누구? 캡, 타이어 케이블이 되겠습니다. 앞에 비닐이 들어갔으니 비닐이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VV, 비닐, 비닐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선의 약호들이 정리가 될 거예요. 자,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조금 그냥 넘어가면 제가 조금 아쉬워서 여러분들한테 좀 더 팁을 드리자면은, 자, 시험에 많이 나왔던 친구들 위주로 제가 한번 찝어 드릴게요. 정말로 많이 나왔던 친구들 위주로입니다. 제가 안 찍었다고 해서 <laughs> 문제 안 나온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간혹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강사님, 제가 교수님, 제가 문제 풀다가 이 전선의 약호도 나왔는데 왜 이건 안 찍어주셨나요? 막 이런 <laughs> 질문을 하셔가지고 많이 나온 것들 위주로입니다. 아시겠죠? 네. 자, 제일 많이 HSR 나왔고요. 그 다음에 CNCVW 이거는 뭐 당연히 그렇죠. 그 다음에 이 CV 세트는 반드시 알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게 나오긴 나왔어요. 네. 그 다음에 요거 이 친구들은 근데 쉬우니까 조금 가져가는 게 좋지 않나 싶기도 하네요. 자, 그 다음에 또 나온 친구가, 사실 NI 케이블은 정말 잘 안 나왔고요. NR 케이블은 많이 나왔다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VV, 그 다음에 OC는 잘 안 나왔어요. <laughs> 네. 그래서 요렇게만 몇 개만 좀 체크를 해주시면은 나중에 공부하실 때 큰 도움이 되지 않나 싶네요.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게 정말로 많이 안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에듀윌.